맡겨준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맡겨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맡겨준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하나님이 맡겨준 사람에게 우리는 무엇을 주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 말씀을 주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어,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맡겨줘요. 왜 맡겨주느냐? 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라고 맡겨주었다는 거예요. 극동방송에서 간증 들었어요. 광주 성지교회 집사님 간증이에요. 어, 이 집사님에게 중학교 삼 학년 딸이 있어요. 이 딸이 어, 자꾸만 빗나가는 거예요. 뭐 댄스 동아리, 춤 동아리에 들어가가지고 머리 염색하고 화장하고 공부 안 하고 그러는 거죠. 엄마는 어, 참을 수 없어요. 견딜 수 없어요. 그래서 잔소리하죠. 그러면 싸우는 거죠. 어느 날은 어, 딸이 자기 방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궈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안 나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엄마가 힘들고 폭폭했겠어요. 이제 엄마가 기도하다가 깨달음이 왔다는 거예요. 이 딸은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맡겨준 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주어야겠구나. 사람이 변화시킬 수 없고 하나님이 변화시켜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두 가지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 이 딸한테 성경을 읽게 하자. 근데 뭐 성경을 읽겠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본이 되자. 내가 먼저 성경을 읽자. 두 번째는 뭐냐? 이 딸에게 약속을 하자. 성경을 한 번 읽으면 삼십만 원 용돈 주겠다고 걸었다는 거예요.
엄마가 이제 먼저 성경 읽기 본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직장 갔다 퇴근해요. 간단하게 하고 그때부터 거실에 앉아서 성경을 읽는데요. 밤늦게까지 성경을 읽어요. 그렇게 성경을 계속 읽다 보니까 한 달이면 성경을 일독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일독하고 이독하고 삼독하고, 근데 변화는 없어요. 근데 이분이 일 년에 성경을 일곱 번 읽었는데 성경을 읽으면서 먼저 엄마가 변했다는 거예요. 자, 이분이 아, 밤에 잠을 못 자는 불면증이 있대요. 뭐 예민해 가지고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도 오고 공황장애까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한 달에 한 번씩 일곱 번까지 읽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저녁에 잠이 잘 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 성경을 읽히려고 엄마가 성경 읽다가 먼저 자기가 변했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자기의 성격도 변했다는 거예요. 급하고 따지기 좋아하고 그랬는데 엄마의 마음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딸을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 딸이 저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딸도 변화가 왔다는 거예요. 엄마가 이제 성경 읽고 그러면 삼십만 원 주겠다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딸이 첫 번째 성경 읽을 때는 삼십만 원 때문에 읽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필요한 것도 많은데 살 것도 많은데 그거 뭐 성경 한번 읽지 그러면 삼십만 원 받았는데, 아니 성경 읽어보니까 쉽게 읽어지지 않잖아요. 뭐 그래도 읽는다 그랬으니까 삼십만 원 쓸 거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냥 뒤집어지고 앉고 하면서 억지로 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만 원 용돈 받았어요. 어, 삼십만 원 때문에 성경 일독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오기로 성경을 읽었대요. 자기 엄마도 거실에 앉아서 늘 성경을 읽어요. 엄마도 읽는데 나는 못 읽으랴, 한 번 읽었으니까 두 번 못 읽으랴, 오기로 성경을 읽었어요. 그래서 삼십만 원 또 받았어요. 세 번째는요, 은혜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대요. 세 번째 읽으니까 구약 성경 읽으니까 가다 보니까 이해가 되는 말씀들이 막 나와요. 그리고 성경 읽다 보니까 내 죄가 자꾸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나와요. 성경을 세 번째 있는 신약성을 읽다 보니까 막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마음속에 예수 잘 믿어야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성경을 오독했는데 그 친구가 변했다는 거예요. 뭐가 변했느냐? 청소년 시기에 고민하잖아요. 왜 살아야 되나? 나는 왜 이렇게 인생이 안 풀리나? 그리고 뭐 또 막 뭐에 집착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불평과 불만이 많아요. 꼬인 게 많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집착하는 것이 놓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잘 믿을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요. 그리고 성경 읽다 보니까 이 딸도 마음이 넓어져요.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화날, 화낼 만도 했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하고 딸이 성경 읽다가 이제는 믿음의 동역자가 됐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들어가서는 뭘 했느냐? 영어 성경을 읽기를 시작했대요. 그래서 어, 하루에 두 시간 사십 분씩, 아침에 한 시간, 저녁에 그렇게 계속 영어 성경을 읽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는 뭐가 됐냐면 이게 성경 읽다 보니까 영어가 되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지혜가 열려가지고 지금은 미국으로 유학 가려고 준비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그래요. 청소년 시절에 방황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을 읽으세요. 뒤집어지든 엎어지든 어떻든 성경을 읽으세요. 그리하면 당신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읽는다, 듣는다 그러면 분명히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올해 성경 읽는 가정 했잖아요. 하루에 한 장씩 가족이 성경 읽자 그랬잖아요. 성경을 한 장씩 읽으면 삼 년이면 성경을 한 번 읽어요. 우리가 삼 장씩, 하루에 삼 장씩 성경을 읽으면 일 년이면 성경을 한 번 읽을 수 있어요. 내가 하루에 삼십 장, 사십 장 성경을 읽으면 한 달에 한 번 성경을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을 읽으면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변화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세한테 이스라엘 백성을 맡겨주었잖아요. 그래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맡았단 말이에요. 이들한테 뭘 줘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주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세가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온 백성을 모아요. 온 백성을 모으고 모세가 백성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늘에 가서 받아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바다 건너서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 성경책의 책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 성경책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면 하나님 말씀이 내 눈에 있고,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 읽으면 하나님 말씀이 내 입에 있고, 하나님 말씀을 귀로 들으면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당신의 눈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당신의 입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당신의 귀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이 당신의 마음 속에 있으면 당신은 변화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윗이 다윗이 음, 아들 솔로몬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라. 성경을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을 내가 눈으로 봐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입으로 읽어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귀로 들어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다는 거예요. 공부를 해도 형통하고, 운동을 해도 형통하고, 연주를 해도 형통하고, 직장을 가도 형통하고, 연구를 가도 연구를 해도 형통하고, 농사를 해도 형통할 줄 믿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다는 거예요. 학교를 가도 형통하고, 군대를 가도 형통하고, 독일에 가도 형통하고, 아프리카에 가도 형통하고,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다는 거예요. 뭐가 있으면 내 안에 성령이 있으면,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할렐루야. 시편 일 편은 다윗이 자기가 맡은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할렐루야. 누가 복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복이 있다. 그래서 내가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귀로 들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아, 그 사람 복이 있네. 복이 있어요. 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우리가 자녀들 학교에 보내죠. 학원에 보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학교만 보내고 학원만 보내서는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학교에 가고 학원에 가면 책을 보고 뭐 사상을 배우고 그런단 말이에요. 세상에 책도 많고 사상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문제가 뭐냐? 그 속에 악인의 궤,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가 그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뭐 적게 있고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적게 있으면 좋은 책이고 많이 있으면 나쁜 책이죠. 근데 하나님 말씀은 하늘에서 오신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속에 이물질이 없는 거예요. 악인의 꾀도, 그 다음에 죄인의 길도, 오만한 자의 자리도 그 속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말씀이 사람을 형통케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자녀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자녀, 하나님 우리 자녀를 맡겨 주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돼요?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어야 돼요. 그냥 하세요. 성경을 일독하면 오십만 원 주겠다. 우리가 학원 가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야 되잖아요. 성경 읽으면 오십만 원 줘요. 오십만 원은 적냐? 성경 일독하고 이독하면 백만 원 주겠다. 그렇게 해서라도 뭐냐? 자녀들한테 성경을 줘야 돼. 그래서 그들이 형통한 삶을 살도록 열어주셔야 돼. 성경 읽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을 주었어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그래요. 예수님이. 예수님은 두 가지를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첫 번째는 뭐냐? 지켜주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제자들을 지켜주옵소서. 두 번째는 뭐냐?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기도했거든요.
그 표인봉 목사님이 있어요. 그 연예인이었잖아요. 뭐 개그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음악 프로듀서도 했고 그랬다고 그래요. 어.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잘 나갔어요. 근데 어느 날 막히, 막기 시작하는데 계속 막히고 꼬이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풀어보려고도 여기 풀리면 여기가 안 되고 그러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집에 왔는데 신발장에서 신발을 벗은 거예요. 근데 눈물이 막 나요. 그러니까 눈물이 막 구두에 막 떨어져. 너무 힘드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안방에서 아내가 기도하고 있어요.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 옆에 아들 방이 있어요. 유치원 다니는 아들 방이 있어요. 근데 엄마가 아들한테 이야기한 거예요. 아빠 요즘 힘드니까 네가 기도해라. 그랬더니 유치원 다니는 아들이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냐? 하, 하나님, 우리 아빠가 요즘 웃질 않아요. 우리 아빠가 웃게 해주세요. 우리 아빠가 웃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었는데 이분이 막 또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첫 번째 눈물은 왜 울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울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눈물은 왜 울었어요? 은혜가 돼가지고, 아, 우리 가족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구나. 우리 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분을 이렇게 자꾸만 막았을까요? 왜 막았느냐? 기도하는 집인데 왜 막았을까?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신앙을 하고 목사님이 되었어요. 그리고 뭘 하느냐? 선교단체를 이끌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분에게 사명 주신 거, 너 선교해라. 이제는 네가 선교할 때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이끌어 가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가족이 함께 기도할 때 그 길을 찾은 거예요. 자, 하나님이 남편에게 아내를 맡겨 주었습니다. 자녀를 맡겨 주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게 맡은 자의 사명이에요. 자, 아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을 맡겨주었습니다. 자녀를 맡겨주었습니다. 아내 기도해야 됩니다. 남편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자녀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님에게 자녀 맡겨줬어요. 자녀 위해 기도하죠. 또 자녀도 부모님 맡은 거 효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녀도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사람으로 양육하기를 원했어요. 왜? 예수님 떠나면 제자들이 맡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해요. 그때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자, 함께 기도하자 그랬어요. 예수님 몸부림쳐 기도합니다. 보니까 제자들은 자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뭐라 그래요? 너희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자, 마음은 기도하고 싶어요. 근데 육신 약하다, 피곤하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너희가 마음은 원인데 너희가 기도 체질이 안 됐다는 거예요. 기도 체질이 돼야 돼. 근데 아직 너희가 기도 체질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베드로가요, 기도 체질이 돼요. 기도의 체질이 됐다는 것을 어디서 보느냐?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가서 기도하려고 갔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속에는 기도 체질의 세 가지 비밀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 기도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 체질이라는 것은 기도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어, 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우리 시간은 오후 세 시예요. 오후 세 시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세 시만 되면 반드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냐? 생각날 때 기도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기도 체질이 된 사람은 기도 시간이 정해졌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먼저예요. 일보다 기도가 먼저예요. 먼저 기도해요. 내가 새벽 기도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도 체질이죠. 내가 아침에 기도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면 기도한다. 기도 체질이에요. 기도 체질은 기도의 시간이 정해진 사람이. 두 번째는 뭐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체질이 됐다는 건 뭐냐면 기도 동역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혼자 기도하다 보면 처음에는 열심히 기도하다가 나중에 희미해져요. 근데 둘이 기도하면 서로 격려하면서 끝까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체질이라는 건 뭐냐? 오후 예배 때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면 나도 기도하잖아요. 소예배 때 우리가 통성을 기도하면 함께 통성을 기도하잖아요. 우리 가정예배 드리면 가족이 함께 기도하잖아요. 이렇게 기도 동역자가 있다, 함께 기도한다, 그러면요 기도 체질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기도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가서 기도하려고 가고 있잖아요. 그들은 기도를 어디서 하느냐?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도 체질이다 그러면 나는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 체질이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거실에 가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의 장소가 정해져 있는 사람이 기도 체질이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요, 기도 체질이 됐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를 맡겨주었잖아요. 그 베드로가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기도로 양육합니다. 기도 체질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랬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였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무엇을로 기, 기도하느냐? 첫째는 뭐냐? 하나님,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병든 자가 치료받게 해주세요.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모인 것이 진동하더라. 할렐루야. 이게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는지, 기도하는, 기도하는지 진동이 왔다는, 진동이. 아. 예루살렘 교회 기도할 때 진동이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찬양하는데 무덤덤하다. 아직 체질이 아니죠? 내가 기도하고 찬, 내가 찬양하는데 내 마음에 감동이 있다. 내가 말씀을 듣는 내 마음에 감동이 있다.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진동이 있다. 그건 뭐냐? 기도 체질로 변화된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하나님 가족 여러분, 하나님 나한테 맡겨준 사람이 있어요. 친구를 맡겨주었어요. 내가 친구한테 밥만 사면 안 돼. 친구한테 하나님 말씀을 주어야 돼요. 내가 은혜 받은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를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우리에게 맡겨주었어요. 우리 자녀들한테 학교만 보내서는 안 돼요. 그들에게 성경을 줘야 돼요. 성경을 눈으로 보고, 성경을 입으로 읽고, 성경을 귀로 듣게 해서 그들 인생이 형통하도록 이끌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뭐요? 가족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교하는 교회잖아요. 그럼 뭐예요? 선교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를 파송해서 말씀을 줘야 되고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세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맡겨준 사람에게 말씀을 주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맡겨준 사람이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맡은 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